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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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팅을 써야 되나? 안녕하세요. 항상 제 말 잘 들리시나요? 제 말 잘 들리시나요?
안녕하세요. 오늘도 많이 오셔야지 이제 시작할 수 있는데. 안녕하세요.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아, 진짜 오늘 너무 안 들어오신다. 안녕하세요. 세 분. 도, 채팅 좀 쳐주세요. 인사 좀 부탁드릴게요. 그래야 제가 또 어떤 분이 오셨는지 알고 또 인사도 드리고 하는데.
어? 전지훈이 살아있는 즐거움. 두 분 다 처음 뵀는데? 처음 들어오시죠? 두 분 다? 두 분 다 처음 들어오시는 거 아니신가요? 처음 같은데. 여긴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그냥 유튜브 제목 보고 들어오셨나요? 아니면 또 디메에서 보고 오셨나요? 디메에서? 아니요. 라이브는. 네. 라이브는 항상 이맘때쯤 합니다. 예, 삼 주 동안 백수가 돼가지고 항상 열한 시쯤에 라이브는 할 예정이고요. 음. 대부분 디메에서 보고 오신 분들이구나. 맞죠? 아, 디메 오셨구나. 잠깐. 아, 그러세요? 음, 네네. 들어오셨었구나, 두 분 다. 그래요. 아무튼 아, 디메, 어, 역시, 역시, 역시 여기는 다 디메야. 맞죠? 다 디메에서 오신 분들이야. 다 디메에서. 어, 디메 아니면 들어올 수 있는 소스가 없는 것 같아. 다 디메에서 오시더라고. 잘 보고 계시면 혹시 디메에서도 그러면 그 헬메 게시판에 있는 글을 보고 오시나요? 아니면 그 유머, 유머방에 있는 약 정보 글을 보고 오시나요? 저 원래 헬메 게시판에서 활동하다가 요즘은 유머 게시판 가서 좀 하는데, 유머 게시판에서 글을 써야 인기 글로 가요. 거기는 확실히 유머 게시판 사람들이 많이 보니까. 그런데 이제 헬멧 게시판은 그렇게 조회수가 많이 안 나오고, 유머 게시판에 딱 올려야 조회수가 많이 나오고, 네, 인기 글로 항상 썼다 하면 인기 글로 가요. 어, 유머 게시판에 글 쓰면 바로 게, 인기 글로 가. 무조건 그러더라고요. 괜히 유머 게시판이 화력이 좋은 게 아니더라고요. 두 분 다 운동은 좀 많이 해보셨나요? 아, 그러세요? 음. 좀 이따 나가시더라도, 어, 어, 여기 또 지금 또 좋은 내용 알고 가시면 좋으니까. 아, 일 년 정도 운동하셨고, 살아있는 즐거움님은 운동 경력이 어느 정도 되시나요? 음, 신상하시고, 헬린이? 헬린이시고, 음, 그러시구나. 음, 그래요. 그래서 이 제목 보니까 조금 혹하시나요? 요즘, 요즘 또 자꾸 누군가가 또 이상하게 어그로 끌어가지고 자꾸 뭐 내회전이네 외회전이네 그런 소리 계속 하는데, 어, 작년에 대회도 한번 나갔다 오셨어요? 그럼 헬린이 아니시네. 헬린이는 아니시네. 맞죠?
근데 제가 그, 이, 금방도 나가셔야 된다 하니까 제가 오늘의 주제에 대해서 제가 간단하게 좀 얘기를 좀 한번 해드릴게요. 우선 뭐 광배근이든 뭐 가슴 근육이든 둘 다 내회전을 만들고요. 그리고 뭐 후면 사각근 같은 경우는 외회전을 만들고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우리가 일반 웨이트를 할 때는 어때요? 그립이 고정이 돼 있죠. 그립이 고정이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운동하는 동안에 내 손이 이걸 이제 디지털이라고, 디지털? 아, 이게 이, 여기 이 팔에서 어깨 근육이면 이쪽이 proximal이 여기가 distal인데, 그러니까 여기가 가까운데 여기가 먼 데인데, 먼 데가 고정돼 있어서 운동을 할 때 그립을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운동 안 하잖아. 벤치할 때 뭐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운동해요? lat pulldown이나 뭐 로우 할 때 손목 이렇게 돌려요? 내회전 외회전 시키면서 운동을 해요? 딱 고정된 상태에서 그냥 하잖아요. 아니면 간혹 내회전 외회전이 되려면 벤치를 예를 들면 이 팔꿈치를 이렇게 집어넣으면 어때요? 외회전이 되고 팔꿈치 이렇게 들어버리면 내회전이 되고 그렇긴 해요. 맞죠? 팔꿈치 이렇게 드냐 아니면 손목을 완전히 돌려서 이렇게 해서 완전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다 내회전 외회전을 시키느냐. 그렇게 되면은 운동하는데 내회전 외회전이 중요하겠죠. 근데 우리가 운동할 때 그렇게 하냐 이 말이지, 제 말은. 그립을 그렇게 막 돌리고 하는지, 아니면 팔꿈치 완전 들었다 내렸다 이렇게 하는지. 그럼 어깨 바사삭 어깨 날아가겠죠. 그래서 가슴 운동, 특히 요즘 lat pulldown 할 때 계속 그런 말 하잖아요. 광배근이 내회전 운동이니까 그 내회전 내회전 거리면서. 그런 뭐 어그로라고 하면 어그로를 끄는 거고, 또 하나가 중요한 게, 좋아, 내회전이야. 그러면 운동을 할 때 내회전을 시키고 운동하는 게 효과가 좋을 것 같으세요? 외회전을 시켜놓고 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광배근이 내회전을, 내회전, 내회전 만드는 근육이라고 했잖아요. 맞죠? 그래서 자꾸 뭐 lat pulldown 뭐 할 때 뭐 광배근이 내회전을 만드니까 얘를 뭐 어떻게 해야 된다 맨날 그러면서, 아니면 내회전으로 그립을 잡아놓고 운동을 해야 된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이 두 분 중에 두 분도 한번 질문을 해볼게요. 답을 해보세요. 본인의 생각을 한번 말, 말씀해 보세요. 광배근이 내회전 운동이니까, 내회전을 시키는 거니까 이 그립 자체 내회전을 만들어 놓고 운동을 하는 게 운동 효과가 좋을까요? 아니면 얘를 외회전으로 만들어 놓고 운동하는 게 좋을까요? 내회전을 만들고 운동하는 게 좋다? 외회전을 만들어 놓고 운동하는 게 좋다? 일 번, 이 번. 내회전을 만들어 놓고 운동하는 게 일 번, 외회전을 만들어 놓고 운동하는 게 이 번.
일 번, 이 번. 찍어보세요. 그냥 찍어보세요. 응. 일 번, 이 번 한번 찍어보세요. 찍어보세요. 음, 효과가 다르겠지. 어떤 게 더 효과가 좋을까, 그러면? 어떤 게 더, 어떤, 어떤 포지션으로 있는 게 <clears throat> 내회전을 하는 거니까 일 번으로 하는 게 편하지 않, 편하지 않을까요? 광배근 키우기 위해서 하면 전 이 번. 그러면 왜 그럴까? 왜 그렇게 생각하세요? 전지호님은 일 번으로 하면 이렇게 편할, 편하지, 편할 것 같다 그러고, 이 번. 살아있는 즐거움이 왜, 왜 광배근을 키우기 위해서는 왜 이 번이라 생각하세요? 그러면 왜 내회전, 요즘 계속 그러잖아. 광배근이 내회전 운동이니까. 초보는 내회전, 상급, 상급자는 이 번? 에이, 그건 아니죠. 요즘 나오는 논리는 그거죠. 광배근이 내회전 운동이니까 내회전을 시켜놓으면 근육이 더 단축이 된 상태에서 하니까 더 좋은 거다. 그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런 논리 아니에요? 맞죠? 여기서 그러면 제가 제일 운동과학에서 제일 기본적인 이론이 하나 있는데 뭐냐면 길이 장력 관계예요. 길이 장력 관계. 근육은 섬유로 이루어져 있죠. 근섬유 맞죠? 근데 길이 장력 관계는 근육의 휴식 시 길이는 제일 적절한 길이일 때가 힘을 제일 많이 내요. 그리고 짧아 있을 때나 기, 기, 근육의 길이가 늘어나 있으면 힘이 약해지거든요. 근데 둘 중에 하나, 어, 예를 들어볼게요. 보세요. 어깨를 쳤을 때 이게 팔은 이게 내전, 이게 외전이거든요. 맞죠? <clears throat> 내전, 외전인데 여기서 가운데 가동 범위, 여기가 장력이 제일 세요. 그 말은 힘이, 힘이 제일 세요. 얘가 어깨에서 힘을 제일 세게 낼 수 있는 각도가 여기에요. 미드레인지. 그러면 길이 장력이라고 했으니까 길이가 적절할 때가 제일 힘이 세고, 반대로 이러면은 삼각근이 제일 늘어났죠? 반대로 이렇게 하면 삼각, 삼각근이 제일 짧아져 있죠? 그러면 이 둘 중에 어떤 게 힘이 더 낼 수 있느냐, 어떤 게 더 힘을 못 내느냐. 아, 제이에이치피님 안녕하세요. 제이에이치피님도 한번, 한번, 한번 이걸 문제를 한번 맞춰보세요. 무슨 말이냐? 이렇게 했을 때 이거, 이거 하나만, 하나만 보고 하나만 질문하고 가세요. 어, 바로 하지 마시고. 어깨 근육 삼각근에서 이 각도, 이 각도, 이 각도, 이 각도 중에 어떤 각도에서 힘이 제일 세고 어떤 각도에서 힘이 제일 약할까? 응? 근데 말한 것처럼 이 미드레인지가 제일 힘이 세고요. 그러면 이 각도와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이에요. 삼각근 어깨 근육에서 이렇게 했을 때 삼각근이 제일 힘을 약하게 낼까요? 이렇게 내렸을 때 힘이 제일 약하게 낼까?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이에요. 내린 게. 일 번, 이 번. 일 번, 이 번 한번 써보시죠. 일 번, 이 번.
힘은 어떤 근육이 다 힘은 미드레인지에서 힘이 제일 세요. 이게, 이게 힘이 제일 약할 것 같아요? 이게? 이게 일 번이었나? 이게, 이게 일 번이었나? 까먹었다. 이게 일 번인가요? 이게 일 번? 이게 일 번? 이게 이 번? 일 번. 여기서가 제일 힘이 약할 것 같아요? 들었을 때가? 어, 왜, 왜, 왜 그럴까요? 전지호님은 또 왜 그러실까? 아, 전지호님 이 번. 어, 답이 갈려, 가려. 어. 일 번 선택하신 분은 왜 일 번이라 생각하시고 이 번을 선택하신 분은 왜 이 번이라 생각하실까? 정답은 일 번이 맞아요. 텐션이 안 잡혀서 땡! 텐션이 안 잡혀서 땡! 아, 찍으셨구나. 아, 찍으셨구나. 그러니까 무슨 말인지 답을 알려드릴게요. 답은 일 번인데 왜 일 번이냐면 근육을 수축을 하잖아요. 잘 제가, 제가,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근육을 수축하잖아요. 맞죠? 어? 어, 다 찍으셨어. 오케이. 그러니까 지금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길이 장력 관계 설명해 드릴게요. 보세요. 보세요. 쉽게 말하면 얘는 얘도 약하고 이렇게 내리는 상태도 약하고 얘도 약한데 얘는 어때요? 늘어나 있죠. 그러면 얘는 근육은 수축할 때는 근육이 힘을 내려면 근육이 짧아지면서 수축하잖아. 그럼 얘는 늘어나 있기 때문에 짧아져야 되는 그게 아직 남아 있는 거야. 공간이. 열, 아직, 아직 기회가 있어. 얘는 아직 짧아, 늘어나 있으니까. 하지만 얘는 근육이 이미 다 짧아져 있는 상태야. 여기서 더 이상 힘을 내기가 힘들어요. 이해하셨어요? 이미 다 짧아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수축해도 짧아지지 못하기 때문에 여기가 힘이 제일 약한 거라고. 여기는 그나마 아직 수축할 수 있잖아요. 아직 길이가 길어 있으니까, 남아 있으니까. 덤벨 컬이든 뭘 할 때 얘 이렇게 꺾어놨어. 꺾어놓고 이렇게 하는 거랑, 응? 이렇게 펴놓고 이렇게 하는 거랑 힘이 다르다고. 얘는 벌써 꺾였죠. 벌써 얘는 다 짧아져 있는 상태야. 더 이상 힘을 낼 수가 별로 없어요. 이해하셨어요? 그러면 lat pulldown 할 때 내회전, 내회전이랬잖아요. 광배근이 내회전이라고 했잖아요. 내회전 기능이 내회전을 잡아놓고 해버리면 어떻게 했어요? 외회전으로 해놓으면 더 짧아질 수 있는 길이가 지금 여유가 남아있는데 내회전을 잠가 넣어버리면 안 그래도 짧아져 있는 상태야. 그러면 더 짧게 하는 게 한계가 외회전보단 내회전이 수축이 더 안 되겠지. 그럼 힘을 더 못 내겠죠.
이해하셨죠? 그러면 lat pulldown 같은 거 할 때 내회전을 잡고 하는 게 아니고 외회전을 잡고 해야지. 그게 더 효과가 있는 거예요. 근데 무식하게 광배근 내회전 운동이니까 내회전 그립 잡고 내회전으로 운동해야 된다, 그렇게 말하잖아. 이해하셨어요? 전주호님, 살아있는 즐거움입니다. 이해하셨죠 이제? 음. 그래요. 그래서 뭐 여자분들 엉덩이 운동할 때 어때요? 동, 동키 킥 있잖아요. 이렇게 이게 말처럼 자세 잡은 다음에 다리만 위로 딱딱 차는 거. 맞죠? 그거 할 때도 대둔근, 엉덩이 근육도 그러면 맷 그립 같은 건 별로 효율적이지 않은 건가요? 전 맷 그립은 아니 그거 아니 그러니까 맷 그립 같은 경우도 단순히 맷 그립이 뭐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있잖아요. 이렇게 여러, 여러 개만 있잖아요. 맞죠? 근데 그런 측면에서 봐서는, 제가 말씀드린 그런 측면에서 봐서는 그거는 뭐 이거 뭐 이걸 이걸, 이걸 뭐죠? 마주 보는 게 parallel 그립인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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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내회전 되는 거니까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맞는 말이고, 하지만 그거는 또 이제 좀, 좀 다른 거예요. 효율 떨어지기보다는. 왜냐면 이렇게 잡든 이렇게 잡든 또 동원되는 근육이 조금씩 차이가 있으니까 그거는 뭐 약간의 트레이닝의 좀 방법의 차이? 그런 거죠. 그러니까 효율 떨어진다? 그렇게 접근하시는 건 아니고. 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거지. 이 근육이 내회전 근육이니까 내회전을 자꾸 운동하기 효과 좋다라고 하는 잘못된 말도 안 되는 헛소리를 하는 게 잘못됐다는 거지. 전 그걸 말씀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대둔근도 예를 들면 대둔근은 신전과 외회전이에요. 대둔근 기능은 신전과 외회전이거든. 그럼 어떻게 했어요? 최대한 굴곡시켜 놨다가 굴곡시키고 내회전을 만들어 놨다가 신전을 뻗으면서 다리를 외회전 만들어줘야지. 그게 근육이 최대한으로 늘어나는 거니까. 최대한으로 되는 거고. 그러죠. 내회전보다는 외회전이 더, 더 근육이 더 늘어나고 더 짧아질 수 있는 그 길이가 더 확보가 되는 거니까. 근데 말한 것처럼 크게 여기서 얘가 제가, 제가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그럼 제일 좋은 거는 내외 외회전을 했다가 당기면서 내회전을 하는 게 제일 좋은 거지. 맞죠? 근데 그렇게 안 되잖아. 또 그렇게 안 되잖아요. 맞아. 그립은 고정되어 있고. 또 광배근의 주된 기능은 이 내전과 신전이니까 그걸 신경 쓰시면 되지, 굳이 이걸 자꾸 뭐 내회전 만들어 놓고 이게 좀 어그로 끌려고 하는 건지, 멍청하다고 자기가 광, 뭐야, 소문내려고 하는 건지, 광고하려고 하는 건지, 자기 멍청하다고 광고하려고 하는 건지 좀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서 이렇게 오늘 주제를 이렇게 정해봤습니다.
오늘은 기존에 맨날 오시는 분들이 제이에이치피님 빼고 아무도 안 들어오시네. 원래 제가 항상 열다섯 명은 들어와요. 그래도. <laughs> 누가 그랬냐고요? 요즘 유튜브 보면 많이, 많이 나오더라고. 어떤 유튜브 멍청하게, 멍청하게 내회전과 protraction도 구분 못하는 멍청한 사람도 있던데. 저 오버맥스가 뭔지 모르겠어요. 오버맥스 그립이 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그렇다고 해서 얘를 특히나 어, 어제 주제도 그렇지만 얘를 내회전 시켜버리잖아요. 그것도 약간 든 상태에서. 그럴 땐 얘가 어깨 관절이 제일 좁아요. 뼈랑 뼈 사이 공간이 제일 좁거든요. 그러면 거기가 꽉 끼, 껴요. 껴. 그럴 때는 여기서 자꾸 왜 내회전 시키고 당기려고 하면 또 안 돼. 아시겠죠? 네, 자연스럽게 기존의 운동 방법이 왜 그게 대단한 건지를 뭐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되더라. 아, 옛날부터 이렇게 운동한 게, 아, 옛날부터도 이게 다 과학적인 근거가 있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옛날에 있던 것도, 왜냐면 옛날에도 스포츠 과학자가 다 있었으니까. 그냥 무식하게 막 한 게 아니더라고, 다. 근데 오히려 요즘은 어둡지 않게 알아가지고 막 또 잘난 척 하면서 무식하게 운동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오버맥스라고 턱걸이 보조 기구 같은 건데 사진 보시면 딱 어떻게 쓰는지 감 오실 듯. 오버맥스 턱걸이 보, 턱걸이 보조기구가 뭐죠, 그게? 뭐 옛날에 이렇게 밴드 같은 거 밟고 올라오고 막 그런 거예요? 그런 거 아닌가요? 밴드 밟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립 관련된 거예요? 어, 그래요? 근데 이 보조기구, 턱걸이 보조기구? 참, 잠깐만요. 잠시만요. 오버맥스. 아, 그립이네, 그립. 아, 그립. 저건 뭐예요? 손 아프지 말, 손 아프지 말라고 하는 그런 건가? 저 그립이? 뭐죠? 저 무슨 용도인지 잘 모르겠네.
어? 또 뭐 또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신가요? 어, 오버맥스 뭐 저도 오버맥스 보고 왔어요. 근데 뭐 이렇게 이렇게 해도 뭐 이게 이게 굳은살 배지 말 아프지 말라고 딱 잡는 뭐 그런 것 같아. 그러니까요. 요 굳은살 아프지 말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저 오버맥스? 굳은살 아프지 말라고? 아닌가요? 아니면 저거 잡으면 약간 미끄러지지 않나? 아, 손이 잘 이렇게 돌아가서. 근데 오, 돌아가면 또 그러면 오히려 좀 더 이 악력 떨어진 사람 더 미끄럽고 그런 건 없어요? 저거 약간 뭐 클린이나 스내치 같은 거 할 때나 봉이 손에 잘 돌아야 좋은 건데. 역도 선수들이 쓰는 스트랩은 다른 거 아시죠? 역도 선수들이 쓰는 스트랩은 다른 거 아세요? 우리가 하는 것처럼 이렇게 해서 해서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봉을 가운데 딱 잡아서 하면은 어때요? 이 바가 안 돌잖아. 역도 선수들은 스트랩을 그렇게 안 하고 이 줄 두 개, 줄을 이렇게 해서 하나를 이렇게, 하나를 하나 이렇게 이래서 이 부분을 그냥 테이프로 막아요. 감아. 그 다음에 손 끼고 그거 자체 이렇게 해요. 꽉 감자. 왜냐면 역도 선수들은 클린이나 스내치 할 때 이 바가 손에 돌아야 되거든. 근데 고정돼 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스트랩도 다르고 그러더라. 옛날 제 친구가 역도 선수였어가지고 걔한테 이것저것 뭐 많이 봤었죠. 그래서 조금, 조금 좀 알, 알게 됐습니다. 붕대? 붕대는 손목에 감는 게 붕대 아니에요? 손목 많이 꺾이지 말라고. 오늘도 원래 어제 주제가 그 숄더팩 하면 어깨 아플 수 있다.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오늘 딤에다 글을 하나 또 썼고, 그래서 어제 내용을, 오늘 내용은 또 이렇게 좀 제가 또 썼고. 아, 네. 전지현 님도 들어가시고, 살아있는 즐거움님도 뭐 들어가신다고 했죠. 크, 오늘은 조촐하게 그냥 많이 없으니까 어쩔 수 없이 그냥 금방 하고 이제 저도 그냥 그리고 집에 가서 이제 저 강아지 또 산책시키고 해야겠다. 음. 네. 내일, 내일도 항상 열한 시쯤, 아, 열한 시 너무 늦나? 보니까 다, 다 이제 주무시러 가신다는 거 보니까 내일부터는 열 시에 켜야겠어요. 열 시. 열한 시 너무 늦나 보다. 내일부터는 이제 열 시에 켜는 열 시. 다, 내일부터는 다 열 시에 봬요. 열 시. 네, 오늘도 들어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내일 열 시에 뵙겠습니다. 다 좋은 밤, 편안한 밤 되세요.